참 어린이집 유치원, 어린이집하고 유치원이 이 참 문제입니다. 하루 이틀도 아니고 1년 2년도 아니고 보육교사들이 지금 학대를 너무 하고 있고 전국의 어린이집 이 유치원에 지금 이렇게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. 경상남도도 지금 있답니다. 그래서 전국의 이 어린이집 유치원 보육교사들이 지금 어린아이들을 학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이 젊은 아들이 나중에 학대를 받고 이 아이들 컸을 때 어떤 행동이 되겠습니까? 폭력으로 갈 수뿐이 없어요. 학부모들도 유치원에 어린이집에 보내는 학부모들도 정신 차리세요. 자식만 보내놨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에요. 가서 보고 아이들이 유치원에 어린이집 갔다 오면은 아이들하고 대화도 해보고 어디에 멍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그래 관심을 가져야지. 유치원 어린이집에 보냈다고 해서 다가 아니에요. 학부모들도. 왜 어린 아이들을 학대를 하느냐 말입니다. 보육교사를 안 하면 되고 아이들 미우면은 안 다니면 될까면 그렇게 이 대한민국 국민들은 돈이라 돈만 되면은 살인도 하고 다 하는 거예요. 돈만 되면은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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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는 대한민국 국민들이 썩었다고 봅니다. 나는. 무슨 그렇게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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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느냐 말입니다. 적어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교육 보육교사가 되려면은 아이들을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아이들을 좋아하지도 않는데 그 왜 보육교사를 하려고 하느냐고. 인성교육이 안 돼가지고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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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면서 들어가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. 이거는 지금 우리가 1, 2년도 아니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 망할 징조입니다. 이 아이들이 커서 지금에 이렇게 학대를 당하고 커서 무엇이 될 것입니까? 폭력으로 지금 변한다는 겁니다. 그럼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겠어요?
참 대한민국을 어떻게 이렇게 피를 흘려서 대한민국을 만들어 놨더만은 이런 식이 되느냐 말입니다.